지금은 저는 좀 방산주 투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이 올랐어요, 실제. 얼마 전에 반도체도 그랬죠. 작년에 배터리도 그랬죠. 최근에 엔비디아도 그랬죠. 영원히 오를 수는 없어요. 어느 기업이든 조정은 받으니까 방산주가 성장주라는 건 분명합니다. 트럼프가 되든 누가 되든 간에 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게 방산주는 아닌데 새로운 방산주 느낌이 나는 게, 반면 이제 트럼프가 되면 이게 좀 논쟁이 많죠. 근데 이제 제가 한국산업연구원에서 나왔던 자료를 읽고, 읽고 지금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 자료 한번 또 찾아보시면 좋겠고, 거기에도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되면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미 방산협력이 후퇴될 가능성이 좀 있대요. 뭐냐면 그 이제 트럼프 대통령, 전 대통령의 정책은 대부분 그냥 미국이 알아서 하겠다는 거예요. 미국 내에서도 무기도 그냥 우리가 우리 무기 쓸게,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부족한 걸 한국과 같이 한다. 사실 이런 거보다는 미국이 알아서 하겠다. 그럼 우리가 사실 미국 쪽에 들어갈 만한 여지가 그렇게 많진 않은 거죠. 또 한 가지가 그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러시아 전쟁을 중단시킨다고 지금 얘기를 해놨죠. 이게 일단 중단이 되면 어쨌든 전쟁이 끝나기 때문에 전 세계에 일단 일시적으로나마 평화가 올 거예요. 그럼 방산주 투자하신 분들한테는 이게 약간은 어쨌든 모멘텀이 꺾여버리는 거죠. 계속 긴장관계가 조성돼야 방산주는 좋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평화가 온다면 방산주한테는 당연히 좀 부정적인 거죠. 그래서 이런 정책이 만약에 추진이 돼서 전쟁이 일단은 끝나고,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지금 전쟁도 끝내기 어렵겠다고 그랬거든요. 이 두 가지 전쟁이 동시에 끝나잖아요. 일단 방산에 대한 심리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됐을 때 방산주를 좀 우리가 마냥 좋게 볼 수 없는 거고, 또 사우디 쪽하고도 이제 다시 또 약간 그 친화적인 또 메시지를 던져서 미국이 또 다시 한번 사우디에 그 무기를 또 수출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뭐 이런 부분은 또 있어요. 긍정적인 부분은 뭐냐면 국방비는 아마 증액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동안 이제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국방비가 늘긴 늘었지만 어쨌든 트럼프가 이천십칠 년 임기 첫 해에 국방비를 십 퍼센트나 올려버렸대요. 그러니까 결국엔 이번에 또 당선되면 더욱더 미국 위주로 국방비를 또 올릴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그렇게 됐을 때 전 세계가 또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국방비가 증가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한국의 방산한테 또 그렇게 나쁜 뉴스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마냥 좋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뭐 무조건 나쁘다 이것도 아니고, 이 방산주는 트럼프가 되면 약간 좀 뭔가 좀 혼재돼 있다. 사실 지금 이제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좀 수출 잘하고 있잖아요. 또 거기다 전쟁까지 나버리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그래서 사실 저는 동유럽 국가들 폴란드, 루마니아 수출한 건 러시아 전쟁이 컸다고 봐요. 그들 국가들이 이제 우리나라 무기를 선택을 했던 거죠. 왜냐하면 이제 러시아의 침공이 또 두렵기 때문에. 또 한국은 되게 가성비도 좋고 빨리 만들어줍니다. 그 전쟁이 그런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 방산 수출을 열어버린 거죠. 예. 그랬는데 어쨌든 전쟁이 이렇게 되면 그 끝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방산주한테는 부정, 좀 아이러니하지만 어쨌든 부정적일 수밖에 없고, 다만 지금 트럼프가 요구하는 건 뭐냐면 결국 그거죠. 우리, 그동안 우리 미국이 많이 너네들 도와준 거 아니냐. 우리가 무기도 지원도 해주고 지금도 우크라이나 지원도 하는데 그거 다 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이 알아서 각자 도생하십시오. 약간 이 느낌이죠. 그러면은 뭐죠? 예전보다 더 많이 이제 국방비를 증액시켜야 되거든요. 미국이 안 도와주니까. 그리고 지금 나토가 국방비 가이드라인이 지디피 대비 이 퍼센트 이상까지 올리자예요. 근데 지금 많은 국가들이 이 퍼센트가 안 돼요. 독일만 해도 일 점 사거든요. 근데 이걸 이 퍼센트인데 지금 트럼프 행정부, 그러니까 트럼프의 정책에 그 많은 이제 관계자들이 하는 얘기는 뭐냐면 이 퍼센트가 아니라 이거 삼 퍼센트까지 올리자. 예, 나토 삼 퍼센트까지 올려라. 이걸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국방비 더 늘어납니다. 예. 근데 관건은 뭐냐면 이거예요. 우리나라 무기를 선택을 해줘야 돼요. 예, 이게 좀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많은 국가들이 우리 한국의 무기를 국방비가 증액할 때 해준다면 당연히 저는 그 부분은 굉장히 이 트럼프가 됐을 때 호재인데 이거죠. 이게 좀 딜레마가 뭐냐면 전쟁은 끝나야죠. 당연히 끝나야 되는데 전쟁이 만약에 두 개, 중동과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많이 끝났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러면 일단 러시아도 뭐 그렇다고 러시아가 당장 또 다른 나라 칠 이유는 없잖아요. 예, 그건 진짜 자살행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향후 몇 년간은 전쟁 날 가능성이 높진 않거든요. 그러면 이 급하게 딱 막 또 우리나라 무기를 구매할 그런 이제 니즈가 좀 줄어들 가능성이 있어요. 그 얘기 뭐냐면 지금 프랑스의 그 대통령도 자꾸 얘기하는 게, 아니 유럽에 있는 국가들이 유럽산 무기를 써야지 왜 자꾸 <laughs> 다른 나라 무기 쓰려고 하느냐. 왜냐 프랑스도 무기를 잘 만드니까, 독일도 약간 이런데, 근데 왜 루마니아가 한국 거 쓰겠어요? 너무 늦게 주니까, 늦게 주고 비싸니까. 그러니까 한국 걸 대신 쓰는 건데, 이게 전쟁이 좀 끝나버리면 이제 그런 니즈가 좀 약간 줄어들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아, 그러면 좀 유럽산 무기 그냥 쓸까? 약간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좀 늦어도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좀 복잡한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우리가 예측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 방산 쪽에서는 일단은 굉장히 좀 국방비가 늘어나는 면에서는 중장기적으로 분명히 좋은 그림은 맞죠. 일단 뭔가 예산이 늘어나야 무기를 구입하니까. 그러나 분위기 자체는 뭔가 급하게 뭘 사야 되고 한국산 무기를 사야 되는 니즈가 조금 줄어들 수 있다라는 또 그런 약간의 부담감, 이런 것들이 좀 서로 충돌하고 있어서 굉장히 이 부분은 좀 약간 우리가 더 면밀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엘아이지넥스, 한화시스템 뭐 다 오히려 이제 트럼프 당선 확률이 높아지면서 주가는 또 더 좋았거든요. 왜냐하면 시장에서는 일단 방산주를 수혜주로 좀 분류는 하고 있어요, 시장에선. 근데 이 기업들의 어쨌든 특징은 뭐냐면 결국엔 그 수출이죠, 수출. 내수가 아니라 수출해서 수, 수주를 따내면서 성과를 낸 거죠. 그래서 주가라는 건 이피에스 곱하기 피이알이잖아요. 이피에스 뭐죠? 이익에다가 피이알은 valuation이죠. 근데 이제 몇 배를 줄 거냐, 이익에 몇 배를 줄 거냐인데, 그동안은 사실 우리나라가 이 방산회사들 보면 이피에스는 좋았어요. 아니, 왜냐면 정부에서 무기를 사주니까. 근데 이제 내수에 갇혀 있으니까 이피에스 성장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매년 똑같은 돈을 벌다 보니까 그냥 주가도 정체돼 있는데, 수출이 열리니까 이 이피에스 성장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value를 더 높게 주는 그런 현상들이 좀 나왔던 거죠. 근데 이 기업들은 여기에 다 맞는 거죠. 엘아이지 넥스원은 중동에 그 무기 미사일 수출했죠. 한화 시스템은 거기에 같이 들어가죠. 레이더를 만들고 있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케이 나인 자주포가 독일 걸 이기고 있고, 호주에서도 지금 레드백 장갑차가 독일 장갑차 이기고 어쨌든 호주 수주까지 좀 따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수주 실적들이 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결국엔 이 방산주 중에서 이렇게 시장의 선택을 받는 기업은 결국 수출이다. 예. 해외에서 수주 나는 기업. 근데 이게 방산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나라 기업들 최근에 주도주 한번 보세요. 조선주, 그 다음 화장품주, 내수주 아니잖아요. 내수주가 주도주가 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근데 옛날엔 방산은 내수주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수출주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수출에서 이렇게 좀 성장이 명확하고 그게 구조적으로 이어지는 그런 기업들이라면 이건 꼭 방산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다만 이 기업들이 방산이 되게 좋은 게 경쟁력이 되게 뛰어나잖아요. 예. 그리고 기존의 선진국과 경쟁에서 오히려 이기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시장에서는 우호적으로 보면서 이들이 좀 어쨌든 선택을 받았다. 일단은 지금, 지금은 저는 좀 방산주 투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이 올랐어요, 실제. 근데 얼마 전에 반도체도 그랬죠. 작년에 배터리도 그랬죠. 최근에 엔비디아도 그랬죠. 영원히 오를 수는 없어요. 어느 기업이든 조정은 받으니까 방산주가 성장주라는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투자를 하고 싶으시더라도 신규 투자는 조금 기다렸다가 조정이 나올 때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은 일단 보유는 해 나가세요. 하시는 건 괜찮은데 실적이나 이런 것들 면밀히 좀 따지시고 또 수주가 꾸준한지, 근데 그런 것들이 기스가 나면은 비중 축소도 좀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너무 좀 낙관적인 것보다도 한번 좀 이제 그 트럼프 이 기가 만약에 됐을 때 좀 안 좋아지는 것도 좀 생각하시면서 좀 상황을 보시면 좋겠고, 다만 저는 그러니까 트럼프가 되든 누가 되든 간에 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게 방산주는 아닌데 새로운 방산주 느낌이 나는 게 조선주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선주가 그 느-, 느낌이 난다고 보는 게, 최근에 주가도 좀 괜찮았지만 수주가 잘 되는 것도 있는데, 미국이 무기가 최강인데 지금 미국 무기 중에 잘 안 되는 노후화된 게 바로 해군 쪽이에요. 군함이 너무 노후화됐어요. 군함 전력이 굉장히 약합니다. 왜냐하면 조선 산업이 많이 망가져 있잖아요, 미국이. 그래서 옛날에 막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만든 배들이 많고, 그 우리 예전에 저도 어렸을 때 항공모함 보고 막 정말 너무 멋있다 막 그런 거 막 봤잖아요. 근데 그 항공모함들이 진짜 오래됐잖아요, 배들이. 근데 그런 뭐 항공모함뿐만 아니라 군함들이 너무 노화됐는데 그걸 신규로 건조할 능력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한화오션이, 한화그룹이 미국의 그 조선사 하나를 인수하게 됐고, 그 다음에 미군 이제 해군 함정이라든가 이런 군함 유지보수하는 사업에 대해서 그걸 참여할 수 있는 그 사업권을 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하고 그 다음에 한화오션이 이번에 따냈거든요. 그 얘기 뭐냐면 미국은 이쪽이 좀 약해요. 그러면 부족한 거를 동맹국가 채우려고 하겠죠. 이거는 트럼프가 됐다고 해서 야, 야, 우리, 우리가 그냥 알아서 하자 이게 아니라 너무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해군 쪽만큼은 저는 손을 내밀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좀 약간 헷갈리는 상황 속에서는 미국이 우리나라 그 조선을 좀 선택할 확률도 저는 있다고 봐요. 근데 그거 아니고도 조선이 좋긴 하지만 이것까지 좀 맞물릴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조선주가 의외로 좀, 좀 대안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선주 그 자체로도 볼 수 있겠지만 방산주의 한 갈래로서도 볼 수 있다.
예. 제가 이제 놀랬던 게 갑자기 한화그룹이 미국에다가 투자를 하기 시작을 하고, 필리조선소라고 미국 최대 그 필라델피아 항구 쪽에 엄청난 규모의 그 해군 기지가 있는데 그 바로 옆에 하나가 그 조선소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인수한다고 공시를 해버렸죠. 그 얘기는 뭐죠? 아니 우리가 딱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미국 해군 시장 진출하려는 목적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필리조선소가 미군의 해군의 군함까지 만든 이력이 있어요, 과거에도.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면 미국하고도 뭔가 좀 협상은 있지 않았나. 근데 이게 트럼프가 됐다고 해서 야 너네 하지 말고 나가 이럴 가능성 높지 않습니다. 왜? 해군 일단 조선 건조 능력이 지금 미국은 너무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선이 의외에 좀 그런 좀 그 메리트가 좀 생긴 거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